흔한 한국 연예인들의 결혼 결심한 이유들. 요즘은 소위 비혼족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개는 결혼을 위해 필요한 돈이나 여건이 되지 않아서 혹은 굳이 결혼을 통해 얻을 것이 없다고 생각해서인데요. 돈을 많이 번다는 신흥 재벌 연예인 중에서도 의외로 결혼을 하지 않고 지내는 사람이 많습니다. 사실 그들은 경제적인 능력도 되고 어떻게 보면 굳이 필요하진 않아서겠죠. 그렇다면 흔히 한국 연예인들의 결혼을 결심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1. 비. 비, 본명 정지훈은 연예계에서 대표 미녀로 꼽히는 사람 중 한 명인 김태희의 남편이죠. 비와 김태희의 결혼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놀라면서도 신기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선남선녀라 잘 어울렸으면서도 계기가 무엇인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김태희가 출산과 육아로 연예 활동을 거의 쉬고 있지만 그 전까지만 해도 활동도 활발해왔으니까요. 비는 김태희와 결혼 당시 결혼을 결심한 이유에 대해 이렇게 답한 바 있습니다. 그녀는 내가 힘들 때나 행복할 때나 변치 않고 늘 제 곁을 지켜주며 언제나 많은 것으로 감동을 주었다라며 이제 신뢰가 쌓이고 사랑이 커져 결실을 맺게 됐다라고 말이죠. 즉 사랑을 기반으로 신뢰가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말입니다. 비는 김태희와 열애 중이던 사실이 밝혀진 후에 연애병사 관련 문제들이 많이 터짐에 따라 김태희와의 만남까지 언급되며 논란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이렇게 힘들 때에도 옆에서 지켜준 김태희의 많은 고마움을 느꼈다고 하죠. 역시 결혼의 밑바탕은 신뢰와 의지인 것 같습니다. 김태희 근황 공개, 둘째 임신에도 빛나는 미모. 매일경제 스타투데이 신영은 기자. 배우 김태희가 근황을 공개했다. 화장품 브랜드 셀큐어 측은 21일 공식 SNS를 통해 김태희의 달라진 아침 피부 비결 영상을 공개했다. 이번 영상은 김태희가 에센스를 사용하면서 달라진 아침 피부와 그녀의 미모 비결을 소개하는 영상으로 여전히 여신 미모를 밝히는 김태희의 모습이 눈에 띈다.
특히 해당 영상 2월 중순에 촬영된 것으로 둘째 임신 후에도 더 아름다운 피부와 자태를 뽐내는 김태희의 모습이 눈길을 끈다. 한편 비와 김태희는 5년간의 열애 끝에 2017년 1월 결혼했다. 두 사람은 결혼 10개월 만인 2017년 10월 첫 딸을 품에 안았다. 김태희는 오는 9월 둘째를 출산 예정이다. 2. 구혜선. 연예계의 달달 커플, 인고 부부하면 요즘 10대, 20대들은 이들을 떠올릴 것 같습니다. 일명 안구 커플로 불리는 안재현 구혜선 부부인데요. 둘은 예전에 얼짱으로도 유명했습니다. 이처럼 비슷한 공감대도 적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둘의 본격적인 인연은 드라마로부터 시작됐습니다. 드라마 블러드의 주연으로 출연하면서 호흡을 맞추게 됐기 때문이죠. 이렇게 결혼한 두 사람은 TVN 프로그램 신혼일기에 출연하며 달달한 신혼의 일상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이 방송 때 구혜선이 안재현과 결혼을 결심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달달한 커플로 보기 좋은 커플이긴 했지만 이들에게도 연애와 결혼은 다른 문제였을 테니까요. 방송 중 안재현이 구혜선에게 따라갈게, 여보 가고 싶은 대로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장면과 같은 상황이 그녀에겐 인상 깊었다고 합니다. 구혜선은 제가 가자고 하면 간다는 거예요 라며 안재현에게 중요한 선택의 기준은 자신이었다는 점이 끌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생을 같이 간 거겠죠라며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역시 배려하는 모습이 같이 살아가기 위한 필수 요건인 것 같습니다. 3. 송중기(Song Joong-ki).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 환상 케미를 자랑하며 선남선녀 소리를 들었던 커플이죠. 송송 커플인데요. 송혜교와 송중기는 잘난 외모뿐 아니라 잘 나가는 배우라는 점, 재력이 있다는 점 등 쌍방 다 잘난 커플로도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송중기가 연하여서 연상연하 커플로도 언급됐었죠.
그런데 송중기는 어떻게 송혜교와 결혼을 결심하게 됐을까요? 송중기는 송혜교이기 때문에 평생을 함께해도 좋겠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송 선배인 차태현이 사는 모습을 보며 가정적인 그의 모습을 닮고 싶다라고 생각했다고 하죠. 어린 시절부터 보고 자란 차태현의 그의 결혼 결심에 큰 역할을 한 셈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송혜교였고 바로 느낌이 왔으니 이렇게 좋은 결실을 맺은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공개 열애 및 결혼 발표 전에도 둘에 대한 소문은 무성했는데요. 그 때문에 송혜교가 언론에 휘둘리는 것이 싫었다고 합니다. 역시 그런 마음이 있어야 사랑하고 결혼할 수 있는 거겠죠? 드라마 속에서도 현실에서도 행복해 보이는 송송부부 앞으로의 앞날도 응원합니다. 베이비 인쇄물 포도주 해프닝 송중기 송혜교 부부 임신설의 사연은? 송중기 송혜교 부부의 사연이 조명되고 있다. 과거 송중기와 송혜교 부부가 임신설에 휘말린 사연이 조명된 것. 지난 2017년 12월 중국 홍콩에서 열린 2017 마머, 2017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즈, The Asian Music Awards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송중기의 손에 베이비가 적힌 인쇄물이 들려있었다고 한 중국 매체가 전하며 이목을 모은 바 있다. 당시 중국 연예 매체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진 해당 사진을 게재하며 송중기와 송혜교가 아이를 가져서 육아법이 담겨있는 책을 구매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성 기사를 전한 것. 하지만 베이비가 적힌 해당 인쇄물은 공항에서 송중기를 배웅하던 팬이 준 선물로 송중기가 직접 구매한 것이 아님이 확인됐다. 이 밖에도 중국 진리터우태아오의 보도에 따르면 송중기와 송혜교 부부는 스페인 신혼여행을 마치고 귀국하는 과정에서 송혜교가 두툼한 외투를 입었고예 송혜교가 임신을 해 신체 변화를 가리기 위한 것이다라는 주장을 했다. 중국에서는 송혜교의 임신설을 계속해서 제기해 온 바 있다. 특히 송중기와 송혜교 부부의 결혼식 피로연에서 송혜교가 자신이 좋아하는 붉은 포도주를 거의 마시지 않았다는 사실을 두고 중국 상당수의 매체들은 송혜교의 임신설을 제기해 눈길을 모으기도 했다. 라디오쇼 김태진, 송중기, 태양의 후예 전과 후 한결같아.
뉴스엔 최승혜 기자. 김태진이 배우 송중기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3월 19일 방송된 KBS 쿨FM 박명수의 라디오쇼에서는 DJ 박명수가 방송인 김태진과 함께 모발모발 퀴즈쇼를 진행했다. 이날 김태진은 근황을 묻자 요즘에는 야외 촬영이 힘들다. 너무들 알아보신다고 자랑했다. 이에 박명수는 이제 못 알아보게 해드릴까요? 라고 농담했다. 박명수가 인터뷰하는 스타보다 더 유명한 거 아니냐고 묻자 김태진은 요즘은 시민분들이 김태진이다라고 해주신다며 최근 B씨를 인터뷰했는데 좋은 일 많던데요? 라고 하더라고 털어놨다. 박명수가 비의 인성을 칭찬하자 김태진은 개인적으로 B씨를 정말 좋아한다. 너무 예의가 바르다라며 또 송중기 씨는 군대 가기 전과 후에 제가 팬미팅 사회를 봤다. 당시 군대 다녀와서 드라마 태양의 후예로 슈퍼스타가 됐을 때였다. 그런데 한결같더라. 저를 또 불러주셨다고 고마움을 드러냈다. 사진 K.